홍시예요. 이마트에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한 팩에 삼천 얼마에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구매했는데요. 저희 엄마가 드셔야 되고 할머니들이 드셔야 되는데 하는데 못 드리니까 마음이 아프네요. 찾아뵈야겠어요. 느린 수정과와 이렇게 샀어요. 이렇게 그릭 요거트 하고요. 허니밤 그릭 요거트 새로 나온 쉼도 샀어요. 스트레스 케어 쉼, 수면 케어도 있더라고요. 한국 야쿠르트에서 나온 먹어볼게요. 짠 홍시 꿀맛이에요. 꿀맛, 꿀맛이에요. <clears throat> 냉장고에 넣어놓으니까 시원하고 진짜 맛있어요. 겨울철 디저트 자연 홍시. 창피하네요. 크크크. 이따 뵐게요. Sweet dreams. 잘 자요. Good night. 크크크.